이번엔 190페이지 19번, 필수예제 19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부등식이야. 부등식을 푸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부등식도 방정식이랑 마찬가지로 그래프를 그려야지 풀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래프를 0에서부터 2파이까지 했으니까 사인 그래프를 이렇게 한번 그렸습니다. 자, 루트 2분의 1. 그럼 어디 있겠어? 여기 이렇게 있겠지? 이거보다 어때? 크다라고 했으니까 어디 부분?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는 4분의 파이. 2분의 루트 2가 되는 건 여기 파이에서 빼야 되겠지? 파이에서 빼니까 4분의 3 파이. 자, 그래서 답은 어떻게 된다? x는 뭐보다? 4분의 파이보다 크고 4분의 3파이보다 작다. 자, 이렇게 나오면 끝나는 거야. 알겠죠? 자, 그 다음 2번 문제도 한번 볼게요. 2번 문제. 2번 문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코사인 x 마이너스 6분의 파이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렇게 되는 걸 얘를 뭘로? T로 치환할 거야. 코사인 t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우린 t의 범위를 찾아야 된다 했지? X가 지금 요 범위니까 6분의 파이만큼 빼주면 마이너스 6분의 파이보다 크거나 같고, t가 자, 6분의 파이만큼 빼주니까 어떻게 되겠어? 6분의 11파이까지 요 범위 안에서 그래프를 그려줘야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코사인 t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코사인 t. 자, 대충 요 정도까지 딱 그려보면 되겠지? 요렇게 해서 요렇게. 너무 못 그렸나? 자, 어쨌든 요렇게 그려놨어. 자, 그려놓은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1 어디야? 여기 이렇게 되겠지, 그지? 마이너스 2분의 1 그거보다 작거나 같다면 어디? 이 부분을 말하는 거야. 자, 코사인에서 2분의 1이 나오려면 얼마가 들어가야 나오지? 코사인에서는 3분의 파이가 들어가야 나오죠? 3분의 파이. 그래서 어떻게 된다? 0에서부터 3분의 파이였으니까 파이에서부터 얼마? 3분의 파이 빼니까 얼마가 돼? 3분의 2 파이. 자, 그 다음에 더하니까 3분의 4 파이. 자, 그럼 이 t의 범위는 어떻게 되겠어? T는 3분의 4 2파이보다 크고 크거나 같고, 자, 뭐 3분의 4파이보다 작거나 같다잖아. 자, 그럼 다시 우리는 어떻게 돼? x-6분의 파이로 바꿔야겠지, 그지? 그래서 전부 다 6분의 파이씩 다 더해주자는 거야. 6분의 파이를 더하니까 어떻게 돼? 6분의 4, 6분의 5 파이.
그리고 얘는 6분의 파이 더해서 6분의 8, 6분의 9. 얼마? 2분의 3 파이. 이렇게 되면 되겠지. 그지? 2분의 3 파이. 자, 이렇게 되면 답이 나올 수 있다. 이거야. 알겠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문제를 풀어주면 되는 겁니다. 알겠지? 자, 그래프 그려서 우리는 이것도 방정식이랑 똑같이 문제를 풀어주자. 자, 그럼 247번 보겠습니다. 자, 1번. 루트 3 탄젠트 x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 자, 0에서부터 어디까지? 2파이까지. 자, 이렇게 했죠. 그지? 자, 그럼 요거 루트 3을 넘겨줘서 x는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 자, 탄젠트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0에서부터 2파이까지 했으니까 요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그려주면 되겠지. 파이. 요렇게. 자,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 요렇게 선을 그을 거야. 자, 루트 3분의 1이 나오려면 얼마가 들어가야 되지? 6분의 파이였어, 원래. 그지? 탄젠트 6분의 파이가 루트 3분의 1이야. 자, 그러면 6분의 파이를 했으니까 여기서 6분의 파이만큼 빼줘야겠지. 6분의 파이만큼 빼줘서 6분의 5 파이. 자, 얘는 2파이에서 6분의 파이만큼 빼줘서 6분의 11 파이. 자, 그럼 x는 자, 이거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돼 있잖아. 그지? 맞죠? 이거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어디겠어? 범위가 어떻게 되냐면 2분의 파이보다 크고 2분의 파이보다 크고 자, 뭐보다? X가 6분의 5 파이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2분의 3 파이보다 크고 자, 뭐보다 작거나 같은 거야? 6분의 11 파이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렇게 답이 두 개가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답이 나오면 끝나는 거야. 알겠어? 자, 그 다음 2번 보겠습니다. 2번. 2번. 자, 2 코사인 x. 자, 이거는 마이너스 루트 3보다 크거나 같다. 자, 0부터 어디까지? 2파이까지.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코사인 x는 뭐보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보다 크다. 자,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자, 코사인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코사인 그래프 요렇게 생겼어. 그지? 자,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다. 이렇게 꺼지겠지, 그지? 자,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3은 언제 나온다? 코사인에서?
3분의 파이야. 3분의 파이. 아니지. 3분의 파이가 아니라 6분의 파이네. 6분의 파이. 자, 6분의 파이니까 자, 우리 위치가 어떻게 되냐? 자, 여기는 어떻게 돼? 파이에서 6분의 파이 빼서 6분의 5 파이. 자, 얘는 얼마가 됐어? 6분의 7 파이. 자, 이렇게 돼 있지? 크다라고 했어. 어디야? 여기, 여기. 맞죠? 자, 그래서 어떻게 된다? 얘는 해가 0보다 크거나 같고, 같다가 있죠? 0보다 크거나 같고, 6분의 5 파이보다 작다. 자, 그리고 또는 어떻게 됐어? 6분의 7 파이보다 크고, 크거나 크고, 어떻게 된다? 2파이는 같다가 없어. 그래서 2파이보다 작다. 자, 이렇게 답이 나오면 끝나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3번 한번 볼게요. 3번. 3번. sin x가 cosine x보다 작다. 자, 이렇게 돼 있어. sin x가 cosine x보다 작다. 자, 이렇게 됐을 때, 0부터 어디까지? 2파이까지. 범위는 이렇게 됐어. 자, 그럼 이런 문제는 어떻게 하냐면 사인하고 코사인을 두 개 다 그리는 거야. 사인 조금 잘 그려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지, 그지? 좀 축을 좀 잘 이쁘게 그려볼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코사인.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좀 이쁘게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자, 대충 이렇게 그렸어. 자, 사인이 코사인보다 작은 경우, 사인이 코사인보다 아래에 있는 거 어디야? 여기 기준에서 이 부분. 그리고 어디 기준으로 해서? 여기 기준으로 해서 이 부분이 되겠지. 이렇게 됐을 때 이 부분. 그게 코사인보다 사인이 작은 부분이야. 자, 그럼 이 부분이 어떻게 되냐? 딱 겹치는 부분은 얼마? 4분의 파이일 때야. 그래서 0보다 크거나 같고 x가 4분의 파이보다 작을 때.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어떻게 됐어? 여기가 파이니까 파이 플러스 4분의 파이, 4분의 5파이가 되겠지, 그지? 그리고 이 밑에 있는 이 부분은 얼마가 된다? 2분의 3파이잖아. 그죠? 자, 그래서 4분의 파이보다 4분의 5파이보다 크고 언제 뭐보다? X가 2분의 3파이보다 작을 때. 자, 이렇게 나올 수가, 아니다. 2분의 3파이 이게 아니라 요 크게 정 다네. 자, 2분의 3파이가 아니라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그죠? 자, 어디까지? 2파이까지. 자, 이렇게 하면 끝나겠다. 알겠죠? 이래서 그래프를 제대로 이쁘게 잘 그려야 되는 거야. 자, 이런 거 두 개 비교할 때는 그래프를 좀 잘 그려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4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코사인 x 플러스 6분의 파이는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 자, 0부터 어디까지? 2파이까지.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우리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를 먼저 t로 치환을 하자는 거야. 자, t를 치환해서 적으면 코사인 t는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것도 t 범위로 바꿔줘서 어떻게 바뀌어? 6분의 파이보다 크거나 같고 t가 뭐보다? 6분의 13파이보다 작다. 자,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 그래프를 대충 그려보면, 자, 코사인 그래프는 요렇게 이렇게 그려지겠지. 6분의 13파이까지니까 조금 더 그렸어. 그래서 뭐 그냥 여기까지 다 내려버리자. 자, 이렇게 그렸어. 자, 2분의 1. 2분의 1이면 이렇게 선이 쭉 꺼지겠지. 맞죠? 코사인에서 2분의 1이 나오려면 얼마가 돼야 되죠? 3분의 파이입니다. 3분의 파이. 알겠어? 자, 그러면 여기 3분의 파이면 여기서는 어떻게 됐어? 2파이에서 3분의 파이 빼서 어떻게 돼? 3분의 5파이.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이쪽 편은 어떻게 됐어? 3분의 7파이가 되겠다. 자, 그럼 범위 안에 들어가는 거 우리 찾아야 되는 거야. 자, 여기는 6분의 파이가 이쪽에 있으니까 6분의 파이보다 큰 거 여기 들어가겠지? 그럼 요것도 이렇게 되니까 어때? 안 들어가겠죠, 그지? 자, 이거랑 이거 두 개서 나온다. 자, 2분의 1보다 작다 했으니까 어떻게 됐어? 요 사이 부분이 될 수 있다. 자, 그럼 우리 어떻게 됐다? T는 뭐야? 3분의 파이보다 크거나 같고 3분의 5파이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렇게 되잖아. 그죠? 자, 그럼 이거를 다시 x로 바꿔야겠지. 6분의 파이만큼 빼주면 6분의 2니까 6분의 파이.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됐어? 6분의 파이만큼 빼주니까 6분의 10에서 6분의 파이를 빼니까 6분의 9, 2분의 3 파이다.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5번 한번 볼게요. 자, 5번 봅시다. sin x-3분의 파이, 이거는 2분의 루트 3보다 크거나 같다. 0부터 어디까지? 파이까지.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얘를 어떻게 해야 돼? T로 치환을 해야겠지. 자, t로 치환해서 적으니까 sin t 2분의 루트 3보다 크거나 같다. 자, t로 바꾸면 우리 어떻게 되겠어? T로 바꾸면 3분의 파이를 빼줘야겠지? 마이너스 3분의 파이 그리고 3분의 2 파이. 자, 요 범위 안에서 구한다 이거야. 사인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3분의 2 파이까지니까 어떻게 그냥 요 밑에도 다 그릴게. 좀 더 많이 그리면 되겠죠? 자, 요렇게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알겠지? 자, 이렇게 좀 그려놨어. 자, 2분의 루트 3이다. 어디야? 여기 이거보다 크거 같다. 이 부분이잖아. 자, t가 얼마가 돼야지 2분의 루트 3 나오죠? 3분의 파이가 들어가야겠지? 여기는 얼마가 돼야 돼? 파이에서 빼야 되니까 3분의 2 파이가 되겠죠? 자, 이 범위가 나오는 거야. 그럼 t는 어떻게 된다? 3분의 파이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3분의 2파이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렇게 나오겠지? 자, t를 원래대로 돌려서 어떻게 해야 돼? 3분의 파이만큼 더해주면, 자, 양면에 더해주면 3분의 2 파이 그리고 파이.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문제 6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6번 탄젠트 x 플러스 3분의 파이 이거는 1보다 작다. 자, 범위는 0보다 크거나 같고 파이보다 작다 이렇게 나와있죠. 자, 얘를 갖다가 또 뭘로 바꾼다? T로 바꾸겠다. 자, t로 바꿔서 탄젠트 t는 1보다 작다. T의 범위는 어떻게 되지? 3분의 파이만큼씩 더해주면 3분의 파이 그리고 3분의 4 파이. 자, 이렇게 범위가 나오겠지? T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T 그래프. 자, T 그래프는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뭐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어. 여기가 얼마? 2파이. 여기는 파이. 자, 이렇게. 자, 1보다 작다. 1보다 작다. 어디 이렇게 가겠죠, 그지? 3분의 4파이 하면 요쪽에 편에 있는 거야. 자, 1보다 작다. 얼마가 되겠어? 1이 되려면 4분의 파이가 돼요. 4분의 파이. 그럼 여기는 얼마가 되겠어? 4분의 5 파이가 되겠지. 자, 4분의 5가 크냐? 3분의 4가 크냐? 자, 12분의 15, 12분의 16. 자, 이게 더 크죠? 그럼 이것도 범위 안에 들어간 거야. 얘랑 얘가 둘 다 답이 될 수 있나? 자, 얘는 범위에 들어갈까? 12분의 3, 12분의 4. 자, 얘가 더 크지, 그지? 그럼 얘는 범위에 들어가지가 들어가지가 않죠? 그죠? 자, 그래서 어떻게 돼? 요거만 범위에 들어가는 거야. 자, 이거보다 어떻게 돼? 작다라고 했으니까 어디? 여기 안부분, 여기만 된다는 거지. 여기 기준으로 여기. 자, 그럼 어떻게 된다? 얘는 2분의 파이잖아. T의 범위가 어떻게 돼? 2분의 파이보다 크고 4분의 5파이보다 같다가 아니죠. 작다. 자, 이렇게 되지. 같다 없어. 자, 그러면 우리 t를 원래대로 돌려서 3분의 파이만큼씩 다 빼주면 어떻게 되겠어? 자, 6분의 3, 6분의 2 빼니까 6분의 파이보다 크고 3분의 파이만큼 빼주니까 12분의 15에서 12분의 4를 빼면 12분의 11 파이가 될 수 있겠죠. 자, 이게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좀 복잡하지? 그지? 자, 복잡해도 우리가 이제 이거를 그래프를 그리면서 연습을 계속 해야 돼. 알겠죠? 연습을 계속 해야 문제를 풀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오른쪽 페이지 넘어갈게요. 오른쪽 페이지로. 자, 다음 부등식을 푸시오. 자, 이렇게 해서 필수예제 20번 1번입니다. 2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3 사인 x는 0보다 작다. 0보다 크고 나왔고 2파이보다 작다. 자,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럼 이거를 우리는 하나의 문자로 바꿔야 된다 했잖아. 이건 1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야. 자, 그래서 자, 바로 바꿔보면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사인 x 더하기 2는 0보다 작다. 자, 마이너스를 곱할 겁니다. 2 사인 제곱 x 더하기 3 사인 x 마이너스 2는 0보다 크다로 바뀌겠죠. 1, 2, 2, 1 여기다가 마이너스. 자, 그러면 이 sin x의 범위는 어떻게 될까? 자, 요거 2죠, 그지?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하고 그 다음에 뭐가 나와? 마이너스 2가 나와. 자, 마이너스 2. 자, 그럼 마이너스 2. 그럼 요거는 마이너스 2보다 작고 또는 어떻게 돼? 2분의 1보다 크다. 자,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마이너스 2보다 작은 거 있어? 없잖아. 그럼 이거는 빼고 요거만 있다는 거야. 알겠죠? 자, 얘에서 해만 나온다. 그럼 이제 요거를 풀어주자. 사인 그래프를 딱 그렸어. 그래놓고 2분의 1보다 작다. 이렇게 돼서 2분의 1. 이렇게 되겠지? 그죠? 자, 2분의 1보다 작은 거. 2분의 1이 되려면 얼마가 돼야 돼? 사인은 6분의 파이가 돼야 됩니다. 여기는 얼마? 6분의 5 파이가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어떻게 된다?
크다니까 어디? 이 부분이 돼야 되겠죠. 답은 6분의 파이보다 크고 x는 6분의 5파이보다 작다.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이번엔 2번 한번 보겠습니다. 2번. 자, 2번 문제. 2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2분의 파이 더하기 코사인 x 마이너스 2는 0보다 크다. 자, 범위는 0보다 크고 크거나 같고 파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범위가 나왔죠. 자, 근데 여기서 각 변환이 나왔어. 각 변환. 자, 우리 앞에서 했던 거지. 자, 얘를 우리가 변환을 시키면 어떻게 되느냐 이거잖아. 자, 제곱일 때는 어떻게 됐어? 부호는 필요가 없다 했지. 부호는 필요 없이 뭐만 바꾸면 된다? 이거는 사인 제곱 x다. 이렇게 바꾸면 돼. 왜? 2분의 파이 기준이니까 사인 제곱 x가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사인 제곱 x면 또 다르네. 그러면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으로 또 바꿔줘야겠지. 자, 그래서 이거 정리할 게 좀 많어. 바꿔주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2 코사인 제곱 x 더하기 코사인 x 더하기니까 없어지죠? 0보다 크다. 자, 그럼 우리 이거 바꿔서 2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코사인 x는 0보다 작다. 자, 이렇게 바뀔 수 있다. 자, 그러면 이거 코사인 x로 묶으니까 어떻게 되겠어? 2 코사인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뭐야? 0 그리고 뭐가 나와? 2분의 1 작거나 같다니까 어떻게 돼서 사이에 코사인이 끼어야 되겠다. 알겠죠? 자, 그럼 이제 그래프를 보면은 0에서부터 파이까지만 그린다 했지? 0에서부터 어디까지? 파이까지. 여기까지. 자, 0에서부터 2분의 1. 그러면 어떻게 돼? 2분의 1 여기 쭉 그으면 여기 2분의 1. 자, 얼마가 들어가 2분의 1 나오지? 2분의 1 나오는 거? 코사인에서는 자, 3분의 파이가 돼야 되겠지. 그럼 0에서부터 2분의 1까지면 어디? 이 부분이야. 이 부분. 이 부분. 0이 되는 건 얼마? 2분의 파이잖아. 그래서 어떻게 된다? 답은 3분의 파이보다 크고 x가 2분의 파이보다 작다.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겠죠. 알겠죠? 자, 그럼 이제 248번 한번 보겠습니다. 248번. 잘 보이나요?
자, 2 사인 제곱 x 플러스 2분의 3 파이 더하기 3 사인 x 마이너스 3은 0보다 크거나 같다. 자, 범위는 0보다 크거나 같고 파이보다 작다. 자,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러면 이거 제곱일 때는 어떻게 부호는 상관없으니까 이거 기준이면 그냥 바꿔주면 돼. 코사인 제곱 x로. 알겠죠? 그럼 이제 문자가 바뀌었어. 그럼 어떻게 돼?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x로 또 다시 바꿔야겠지? 자, 그래서 정리하니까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x 더하기 3 사인 x 그 다음 2니까 마이너스 1은 0보다 크거나 같다. 자, 마이너스 곱할게요. 사인 제곱 x 마이너스 3 사인 x 더하기 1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바뀌겠지. 1, 2, 1, 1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이니까 자, 어떻게 돼? 1하고 2분의 1이 나오겠지? 작거나 같다니까 어떻게 돼? 사이에 사인이 들어간다 이거야. 자, 그럼 사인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0에서부터 파이까지를 했으니까 어디까지? 요렇게만 딱 그려지는 거지. 맞죠? 2분의 1에서 1까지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어디? 요 사이 요 부분 말하는 거지. 1은 여기잖아. 맞죠? 사이 부분이면 여기야. 2분의 1이 나오려면 얼마가 돼야 되지? 6분의 파이. 얼마? 6분의 5 파이. 자, 그래서 답은 어떻게 돼서 6분의 파이보다 크거나 같고 x가 6분의 5파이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렇게 답이 나오면 됩니다. 알겠죠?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 이번엔 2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2번. 자, 2 코사인 x는 3 탄젠트 x보다 크다. 마이너스 2분의 파이 x 2분의 파이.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이런 문제에서 우리가 이제 풀려고 보니까 자, 어떻게 돼 있어? 지금 코사인하고 탄젠트가 섞여 있단 말이야. 그럼 이거를 우리가 바꾸는 방법은 탄젠트를 바꿔주면 돼. 탄젠트는 뭐야? 코사인분의 사인이지, 그지? 자, 이걸 우리가 바꿔서 코사인을 반대쪽으로 넘겨주겠다 이거지. 알겠어? 반대쪽으로 코사인을 다 곱한다. 자, 근데 이거 곱할 때 코사인이 양수일까 음수일까? 이 범위 안에서 코사인 x는 0보다 커. 그렇기 때문에 부등호가 안 바뀝니다. 이거 알아야 돼요. 알겠죠? 안 그러면 부등호가 바뀌는 경우도 생길 수 있어. 그래서 코사인 넘기니까 2 코사인 제곱 x는 3 사인 x더라. 자, 그럼 이거를 하나로 바꿔야겠지? 그러면 어떻게 돼? 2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x 자, 이거는 3 sin x다. 자, 정리할게요. 2 sin 제곱 x 그 다음에 더하기 3 sin x 마이너스 2는 0보다 작다. 이렇게 양수 쪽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1, 2 그 다음에 2, 1 어디다? 여기다 마이너스. 자, 그러면 뭐야? 마이너스 2랑 뭐가 나와? 2분의 1. 작다 작다 했으니까 어떻게 돼? 요 사이에 사인이 들어가겠죠. 자, 그럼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그래프를. 자, 사인 그래프인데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서 2분의 파이까지 그려진대. 그래서 어떻게 요렇게만 그릴 수 있겠네. 요렇게까지. 2분의 파이고 더 이상 뒤에 그릴 필요도 없지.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겠지. 자, 그러면 마이너스 2보다 크다? 다 마이너스 2보다 크잖아. 그리고 2분의 1보다 작다? 여기. 자, 사인에서 2분의 1이 나오는 건 6분의 파이겠죠. 그래서 요 범위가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래서 x는 어떻게 돼? 2분의 파이보다 크고, 그죠? 2분의 파이보다 크고, 왜 2분의 파이 포함 안 하니까 2분의 파이보다 크고, 얼마보다? 6분의 파이보다 작다. 자, 이렇게 나오면 끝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이제 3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탄젠트 제곱 x 더하기 루트 3 플러스 1 탄젠트 x. 자, 이거는 마이너스 루트 3보다 크다. 자, 범위는 0보다 크거나 같고 파이보다 작다. 자, 이렇게 나와 있죠. 그지? 자, 그러면 이 문제 같은 경우도 우리가 이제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이제 넘겨서 인수분해 하게 되면 이제 해가 구해질 수 있어. 자, 플러스 루트 3 플러스 1 탄젠트 x 더하기 루트 3은 0보다 크다. 1 루트 3. 자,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지? 자, 그럼 마이너스 루트 3이랑 뭐가 마이너스 1이랑 이렇게 나오는 거야. 0보다 크다니까 어떻게 돼? 벌어진 모양이 되겠다. 탄젠트 탄젠트 x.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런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0에서부터 파이까지라 했지. 자, 이렇게 0, 그 다음에 파이까지. 이렇게까지만 그려지는 거야. 알겠어? 자, 마이너스 루트 3보다 작다. 어디? 마이너스 3은 여기 있어. 자, 그래서 요거부터 먼저 해결하면 루트 3이 나오는 경우는 언제 나오지? 루트 3은 3분의 파이일 때 나와. 자, 0에서부터 3분의 파이니까 파이에서부터 3분의 파이를 빼줘야겠지. 그지? 3분의 파이를 빼줘서 얼마? 3분의 2 파이. 자, 이거보다 작다니까 어디? 이 부분이야. 자, 이 부분이면 뭐다? 2분의 파이보다 크고, x가 뭐보다 작아? 3분의 2파이보다 어때? 작아야겠지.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자, 마이너스 1이면 어디? 요 위에 이렇게 있을 거야. 여기. 맞죠? 마이너스 1보다 크다. 그러면 어떻게 돼? 이 부분하고 이 부분도 빠져선 안 되겠죠. 그치? 이 부분 전부 다 되잖아. 자, 그래서 이 부분부터 먼저 보면은 어디까지야? 0보다 크고 크거나 같고 같다가 있어. 0보다 크거나 같고 어디? 2분의 파이보다 작은 거. 알겠어? 여기서 똑 떨어지겠지, 그지? 2분의 파이는 안 되니까. 자, 작은 거. 자, 그리고 또 뒤에 거 요것도 해야 되잖아, 그지? 요건 얼마야? 자, 마이너스 1이 나오는 건 여기서 4분의 파이를 빼서 얼마가 된다? 여기 좌표는 4분의 3파이가 되겠지, 그지? 4분의 3파이보다 크고 x가 자, 뭐보다 작아야 돼? 파이보다 작아야 된다. 자, 이렇게 답이 하나, 둘, 셋, 세 개 구간으로 나올 수 있다 이거야. 알겠죠? 자, 이렇게 우리는 문제를 풀어야 된다. 자, 부등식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해야 돼? 그래프를 그려서 풀어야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래프 그리는 연습 계속 강조하고 있죠? 한 번 더 연습을 꼭 해줘야 됩니다. 알겠죠? 이거는 많이 풀으면 풀수록 어떻게 잘 풀게 돼 있어요. 자, 연습 꼭 필요해요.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